그러니까 부처의 눈으로 보면은 모두 모든 중생이 일체 중생 신류불성 맞습니다. 모든 중생이 부처예요. 자, 그런데 이 부처의 눈이 중생에게 내려앉으면 부처의 눈으로 중생을 보는 겁니다. 부처인 건 맞아요. 근데 지들이 부처인 줄 모르고 맨날 고민하고 번뇌하고 싸우고 막 자살하고 막 하는 거예요. 어머, 안 됐잖아요. 그래서 부처의 눈으로 중생의 눈, 중생을 관한 게 자비의 눈으로 관을 했더니 중생의 삶이 고더라 이거예요. 장자도 똑같은 얘기를 해요. <laughs> 정말. 제가 장자가 무슨 얘기 했는지 읽어드릴까요? 우리는 한번 형체를 받고 태어나면 그것이 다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나라는 의식을 잊지 않고 살아간다. 그래서 소유하기 위해서 해치고 다투면서 어, 말달리듯 어, 막을 수 없으니 슬프지 아니한가. 종신토록 불임을 받다가 성공을 보지 못하고 돌아갈 바를 모르니 슬프지 아니한가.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에 태어나서 많이 먹고 많이 가지려고 쌈박질 하다가 어, 피곤해 피곤해 죽다가 결국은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죽는 게 가엾지 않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부처의 눈으로 보면, 어, 하늘의 눈으로 보면 다 이렇게 이런 애, 이게 평화롭고 이런, 어쨌든 다 법성인데 실존, 자기 실존의 길을 가고 있는, 어, 존재들인데 중생의 눈으로 내려앉아서 보니까 연민이 나더라는 거예요. 왜 우리도 뭐 애기들을 보면, 어린이들을 보면 다 이쁘잖아요. 그쵸? 다 이쁜데 걔네들은 지들 나름대로 다 고민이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걔네들 입장에 가서 보면 어머, 너 그게 고민이구나 하면서 고민 들어주잖아요. 그 너 그 고민은 어떻게 해결해야지 이런 얘기 하죠. 그게 바로 티처들이 하는 일 아니에요? 이끌어주는 거. 바로 그런 식으로 연민을 하셨습니다.